자, 우리 그럼 152쪽에 앞서서 언급했던 제2부정과거 수동태 형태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1점입니다. 네, 여러분, 제1부정과거, 제2부정과거의 구분은 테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결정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 특별히 다른 설명을 할 필요는 없고요. 그 형태에서 테타만 탈락한 것을 인지하면 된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γράφω 동사인데요. 쓰다라는 동사인데 부정과거 수동태 어간이 γράφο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기점으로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ἔγραφεν, ἔγραφες, ἔγραφε, ἔγραφέμεν, ἔγραφέτε, ἔγραφέσαν. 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딱 읽어보니까 우리가 아까 ἐλύθεν, ἐλύθες, ἐλύθε 그거랑 발음이 어때요? ἔγραφεν, ἔγραφες, ἔγραφε 비슷하죠? 뭐가 차이가 있지? 잘 보니까 여러분 이 부정과거 수동태 어간이 γράφου잖아요. 원래 이 뒤에 뭐가 있어야 돼요? 바로 이 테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부정과거 수동태 접사의 철자인 테타가 탈락한 형태죠. 그리고 모음자는 남아서 NS에 MN에 S한 형태가 만들어졌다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왜 테타가 탈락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뭐 우리가 여러 가지 설명들을 아무리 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이 부정과거 형태를 갖는 것은 그냥 그 자체로 그런 특징이 있다라고 외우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얘는 해석하면 나는 기록됐다 이런 뜻입니다. 옆에 단어 보면은 σπείρω 동사인데요. 얘는 씨를 뿌리다, 파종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인데 이 단어의 부정과거 수동태 어간은 뭐냐면 σπάρ입니다. σπάρ. 그러니까 우리가 요 어간에다가 만들면 되는데 얘도 제2부정과거니까 뭐가 없을 걸 기대하셔야 돼요? 테타가 없을 걸 기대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ἔσπαρεν. 원래 어떻게 되기를 기대하냐면 ἔσπαρθεν. 그죠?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이게 2부정과거 수동태 형태라서 ἔσπαρθεν이 아니라 ἔσπαρεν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ἔσπαρεν, ἔσπαρες, ἔσπαρε, ἔσπαρέμεν, ἔσπαρέτε, ἐσπάρεσαν 뜻은 나는 뿌려졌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뭐 이제 씨앗이 하는 얘기겠죠. 뭐 씨앗이 말하기를 나는 파종되었다 뭐 이렇게. 어쨌든 여러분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γράφω 동사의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인 ἐγράφην은 소리도 그렇고 우리가 조금 인지하기가 수월한데 이 ἐσπάρεν 같은 경우에는 어간도 굉장히 생소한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우리가 굉장히 인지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동사의 기본형을 외우는 도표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기점으로 해서 기준으로 해서 열심히 반복을 해서 단어 자체를 익숙하게 해서 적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좀 공부를 여러분이 집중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1번 제2부정과거 수동태형은 어간의 형태가 기본형과 동일하든 동일하지 않던 상관없이 부정과거 수동태 접사 테타 엡실론의 자음자 테타가 탈락한 형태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모음이 엡실론만 남아 재활용되는 미완료 능동태 어미와 함께 만나서 에, s, 에, mn, 에테, 에산 바로 이 형태로 바뀌게 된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제2부정과거 수동태형과 제1부정과거 수동태형의 차이는 시상접사의 자음자 테타가 존속하는지의 여부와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해석하는 것이나 어떤 단어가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대한 문제는 고민할 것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3번 위의 두 동사 외에 제2부정과거 수동태에 속하는 주요 동사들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우리 153쪽 맨 위에 보면은 우리 한번 단어만 따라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ἀποστέλλω라는 동사가 있어요. 보내다라는 뜻인데 얘 부정과거 어간이 뭐냐? 수동태 어간이죠. ἀποστάλει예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ἀπεστάλεν 이렇게 됩니다. 원래는 ἀπεστάλθεν 이렇게 돼야 되는데 테타가 탈락한 거죠. 자, στρέφω라는 동사, 돌아서다, 뭐 돌이키다 이런 뜻인데요. 어간이 στραφοῦ예요. 그래서 얘가 ἐστραφεν 이렇게 됩니다. ἐστραφεν 이렇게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φαίνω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여러분 얘는 비추다 이런 뜻인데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닌데 얘도 이제 그 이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를 만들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인용을 해봤습니다. 어간은 판이고요.
이게 부정과거 수동태가 되면은 ἐφάνην 이렇게 돼서 원래는 ἐφάνθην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 좀 특징적인 겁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고요. χαίρω 동사, 이거는 기쁘게 하다, 뭐 기쁘게 만들다, 일반적으로 이제 기쁘게 만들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데 얘가 부정과거 수동태가 되면은 어간이 χάρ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테타가 탈락한 형태 ἐχάρην 이 형태가 된다라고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ἀποστέλλω, στρέφω, φαίνω, χαίρω, γράφω, σπείρω 이런 어떤 단어들을 여러분이 잘 외워놓으시면 아, 이것이 이 부정과거 수동태가 돼서 이제 이런 특징을 갖는다 라고 이제 여러분이 그냥 파악해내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12.1.3 한번 보겠는데요. 여러분 수동태 형태를 배웠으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deponent 형태겠죠. 근데 여러분 이미 부정과거에서 우리가 deponent를 한번 배웠어요. 언제 배웠어요? 그죠? 11과에서 중간태형에서 만들어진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를 부정과거 deponent 형태를 배웠는데, 근데 여러분 deponent 형태의 deponent 형태의 정의가 뭐냐? 중간태형 혹은 수동태형에서 만들어진 중간태형 혹은 수동태 형태를 가진 능동 의미 동사가 바로 deponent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부정과거 형태는 수동태형과 중간태 형태가 외형적으로 구분이 되니까 각각이 deponent 형태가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제 그 점을 지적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경우에는 부정과거의 deponent 동사인데 수동태형에서 만들어진 그 deponent 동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표적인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요. 우리 πορεύομαι 동사와 γίνομαι 동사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πορεύομαι 동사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πορεύομαι 동사는 부정과거 이제 그 수동태 어간을 동사를 만들 때에도 수동태형을 만들 때에도 πορεύ라는 어간을 사용하고요. 얘는 기본형에서도 deponent인데 부정과거 수동태를 만들 때에도 deponent가 됩니다. 그래서 수동태의 의미를 갖지는 않죠. 그러니까 수동태를 만든다기보다는 부정과거 수동태가 만들어지는 자리에서도 이것이 deponent의 어떤 형태를 형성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πορεύομαι 동사는 중간태형에서도 deponent가 만들어지고 수동태형에서도 deponent 동사가 만들어지는 그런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ἐπορεύθην, ἐπορεύθης, ἐπορεύθη, ἐπορευθέμεν, ἐπορευθέτε, ἐπορευθέσαν. 여러분 잘 보면요, 어미가 τεν, τες, τε, τέμεν, τέτε, τέμεν, τέτε, τέσαν이잖아요. 우리 앞서서 12.1.2에서 배웠던 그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와 완전히 동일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디포넌트 동사라는 것 자체가 형태는 그냥 중간태 혹은 수동태와 동일하지만 뜻만 능동의 의미를 갖는 단어들을 우리가 디포넌트 동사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중요한 것은 이 πορεύομαι라는 동사가 부정과거에서도 중간태 혹은 수동태형에서 deponent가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 ἐπορευθέν이 등장하면 아, 얘는 수동태형이 됐지만 deponent 동사구나라고 기억해서 이거를 나는 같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또 이 어간이 동일하기도 하죠. 여러분이 이 부분을 좀 잘 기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그 기본형과 부정과거 수동태 어간이 동일해서 만들어지는 이렇게 ἐπορευθέν 같이 만들어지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적용해 보면은 어간이 변경되는 단어들도 있어요. 자, γίνομαι라는 동사가 얘가 되다라는 뜻인데 부정과거 수동태 어간이 γέναι가 돼요. 그럼 요 γέναι에다가 이제 우리가 접사를 붙여서 만드는데, 여러분 어간이 바뀌든 어간이 바뀌진 않든 간에 그냥 전부 다 1 부정과거 형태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것이 그 뭐야 deponent가 되는 거는 이것이 꼭 뭐 현재가 deponent니까 부정과거가 deponent가 되는 건 아니라고도 또 말씀을 드렸고, 어쨌든 얘네 둘은 어간이 비록 바뀌지만 얘는 어간이 완전히 동일하고 얘는 어간이 바뀌지만 이 γίνομαι 동사는 현재에서도 기본형에서도 deponent고 부정과거 수동태형에서도 deponent가 되는 그런 단어라는 것만 여러분이 염두에 두고 한번 따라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ἐγένετεν, ἐγενέτης, ἐγένετε, ἐγενετέμεν, ἐγενετέτε, ἐγενετέσαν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간은 요 γέναι가 그대로 유지됐죠. 다만 요 테타 앞에서 요것이 엡실론으로 길어졌어.
아니 에타로, 엡실론에서 에타로 길어진 거는 주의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길어졌는지는 사실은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쨌든 간에 길어졌고, 그리고 나서 엡실론 붙이고 텐, 테스테, 테멘, 테테, 테산을 붙였는데 얘는 디포넌트 동사이기 때문에 뜻이 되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능동태로. 그래서 부정과거 수동태형에서 만들어진 이 디포넌트 형태가 존재한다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1번 볼게요. 설명. 디포넌트 동사는 부정과거 수동태형에서도 존재하는데 뭐 이미 11.2.3에 보면 중간태형에서 만들어진 디포넌트 이미 언급했고, 이때 형태는 일반 동사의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와 동일하나 특성상 능동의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것 주의하면 좋을 것 같고요. 2번 위에서 살펴본 동사들은 부정과거에서 중간태형 및 수동태형 모두에서 디포넌트형을 갖는 또 특징이 있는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디포넌트라는 것이 중간태형 혹은 수동태형의 능동의미 동사니까 이게 이제 현재나 미완료과거 같은 경우에는 중간태형과 수동태 형태가 외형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한번 외웠지만, 미래나 부정과거 같은 경우에는 중간태 형태와 수동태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좀 나눠서 외워야 되고 각각이 그 형태가 존재하기도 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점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 한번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154쪽 맨 위에 볼게요. 자, πορεύομαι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중간태형 디포넌트가 되면 ἐπορεῦσαμεν 이렇게 되고, 이게 수동태형이 되면 ἐπορεύθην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뜻은 똑같아요. 둘 다 같다야. 그러면 여러분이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언제 중간태형 디포넌트 형태를 사용하고 언제 수동태형 디포넌트를 사용하냐? 이거는 저자에 따라 좀 달라요. 저자에 따라. 그냥 동일한 의미인데 그냥 선호하는 어떤 형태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음절이 좀 차이가 나잖아요. 발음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말을 좀 할 때 좀 이 억양이나 이 음절의 개수를 조정할 경우에 이 두 개가 또 조금 이렇게 대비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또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두 가지 형태가 존재한다는 것만 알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각각이 나올 때 이것이 중간태형에서 만들어진 디포넌트인지 수동태형에서 만들어진 디포넌트인지만 잘 적용하면 된다 이거예요.
자, 다음 단어도 동일한데요. γίνομαι라는 단어가 이제 중간 부정과거 형태에서 중간태형에서 만들어진 deponent가 되면 ἐγένομεν이 되고, 이것이 수동태형에서 만들어진 deponent 동사가 되면 ἐγένετεν이 됩니다. 뜻은 똑같고 이것도 어느 경우에 중간태 형태를 쓰고 어느 경우에 수동태 형태를 쓰는지 우리가 이제 또 따로 각각이 살펴봐야 됩니다. 자, 밑에 참조를 보면 ἀποκρίνομαι라는 동사가 있어요. 이 단어는 여기 뉘로 끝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흔히 유음 동사라고 부르는데, 요 유음 동사 때문에 일 부정과거 형태에서 이 시그마가 탈락하는 현상이 나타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참조에 집어넣습니다. 근데 얘도 어쨌든 그 어간의 어떤 자음자 특징 때문에 만들어진 것을 제외하면 중간태형 deponent 형태, 수동태형 deponent 형, 중간태형 deponent, 수동태형 deponent 형태 두 개를 다 갖는 동사라는 점을 여러분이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ἀποκρίνομαι가 중간태형 deponent가 되면 시그마가 이 뉘 때문에 탈락한 거 염두에 두고 읽어보면 ἀπεκρίναμεν 이렇게 되고요. 원래는 ἀπεκρίνσαμεν 이렇게 되기를 우리가 기대하는데 발음상 이렇게 되고요. 부정과거 수동태에서는 ἀπεκρίθην 이렇게 deponent 형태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뜻은 똑같아요. 내가 대답했다. 자, 여기 참조에 있는 내용은 여기 왜 시그마가 탈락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고, 이 내용은 우리 20과에서 제가 설명을 했다고 말씀을 여기 기록을 해놨습니다. 한번 20과에 가서 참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12.1.4에서 우리 분해하기 한번 보겠습니다. 뭐 하나만 보도록 할게요. 우리 요거 ἐπορεύθην 볼게요. 자, 이걸 얼핏 보면은 우리가 앞에 에도 있고 뒤에 텐이 있으니까 τὴν, τῆς, τε, τέμεν, τέτε, τέσαν을 기억해서 적용하면 되죠. 접사가 있고 앞에 에가 붙었으니까 얘는 1 부정과거 형태고요. 당연히 텐이 붙었으니까 수동태고 직설법이 되죠. 근데 얘는 기본형을 따져보니까 πορεύομαι 동사예요. 그래서 πορεύομαι 동사에 1 부정과거 직설법 deponent가 되죠. 왜냐면 πορεύομαι 동사는 부정과거에서도 수동태에서도 deponent가 되잖아요. 그리고 단수 1인칭이 돼서 나는 같다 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분해를 하면 되겠습니다.